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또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성령을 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신 날마다 주시는 생명을 감사히 여기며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께 구하며 삶을 맡기며 우리의 하루에 앉고 섬을 또한 이동하고 아버지 눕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어나고 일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 우리 같이 봤습니다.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7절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7절 말씀 우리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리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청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네, 예배의 참 기쁨입니다. 우리가 예배, 우리가 개혁해야 된다 했습니다. 개혁. 우리 신앙을 개혁해서 날마다 개혁해야 됩니다. 날마다 새롭게 해야 됩니다. 개혁된 신앙은, 개혁된 우리의 믿음은 다시 새롭게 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령을 의지할 때, 그리스도의 말씀에 있을 때 그것이 새롭다는 거예요. 사실 오늘 하루가 똑같이 해가 뜨고 그리고 해가 지고 뭐 세상에 그렇게 새로운 게 별로 없단 말이죠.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성령이 함께 하시면 오늘이 새로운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오늘 그 예배 회복을, 예배 기쁨을 회복하게 된 것이죠. 히스기야가 이제 유월절에 정결 예식이 있는데 그 유월절 양을 묶어놨다가 또 그 유월절 양을 잡았다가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성결하게 하는 예식이 있고 시간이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지금 이제 그걸 할 만한 어떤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때, 부정한 채로 양식을 먹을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들이 자신을 깨끗하게 할 시간이 없었고 지금 모인 숫자가 많고 또 갑작스럽게 이제 많이 모였기 때문에 그 시간이 없었지만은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결심하고 하나님을 구하는 이들에게 비록 지금 규례를 다 하지 못했으나 하나님께서 사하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알고 주님의 뜻을 순종하고 또 그 뜻을 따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실수할 수도 있고 또는 넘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러나 주님께로 향하는 이 마음, 주님께로 향하는 이 진심, 전심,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또 그 가운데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신다는 거죠. 우리 이 시간에도 이 새벽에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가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성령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릴 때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때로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걸음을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예배의 기쁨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무교절을 지키고 유월절 다음에 이제 무교절을 쭉 지키는 거거든요. 무교절과 유월절을 출애굽할 때 이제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이제 출애굽한 성도들은 다 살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때는 시간이 없어서 막 쓴나물 또 여기 옷을 입은 채로 막 그렇게 지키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죄에서 빨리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르실 때 빨리 나와야 된다는 그런 절기가 있는데 그 절기를 이제 연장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드림에 하나님께 기쁨이 넘치기 때문에 또 기도의 시간이 즐겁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자꾸 늘린다는 거예요. 기도의 시간이 늘어지고 또 우리가 예배하는 시간이 더 늘어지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회복, 기뻐하는 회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예배와 드림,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예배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오늘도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구원의 감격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주신 우리 일상의 기대가 있습니까? 그렇게 감격과 기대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이 우리의 마음에 날마다 재현될 때 우리의 삶의 현장에 기대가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때로는 상황이 어렵지만, 상황이 뜻대로 안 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있다. 하나님은 일을 계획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계획하고 나름대로 우리가 살아보려고 하지만 이 큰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를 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계획하시고 하나님은 성취하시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보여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한 것도 그 속에서 만나를 먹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배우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시고 그런 속에서도 완전히 성결한 이제는 믿음의 백성으로 만들어주신 계획이 있었고 때가 되면 이젠 가나안 땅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그곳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될 수 있는 이 가나안 정착 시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방황하고 또 혼란스러운 시간이 있는 거고, 또는 안정적이면서 계획을 가지고 또 준비하는 과정이 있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 혼란스러울 때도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하시는 것이고, 안정적일 때도 교만하면 안 되고, 안정적일 때 우리 가나안에서 우상 섬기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것이 생활이 안정됐다고 해서, 내가 지금 환경이 안정됐다고 해서 그것이 꼭 선한 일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거, 아니면 그 안정적이고 아니면은 그 상황 환경이 오히려 신앙생활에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감사할 제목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한 걸음을 인도하시고 구름 기둥으로 때로는 불 기둥으로 광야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만나를 먹이시고 공급하신 하나님, 공급하시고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또 이런 연휴 기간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긴장이 풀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루틴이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씀 듣는 자리로, 기도하는 자리로 어떻게 해서든지 나와서 기도하는 거죠. 주님을 찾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의 연휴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일에 쉬는 날이 어디 있습니까? 매일매일 밥을 세 끼를 드신다면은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거예요. 호흡이 있을 때 찬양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런 하나님께 우리 하루의 삶을 맡겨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 이 기도에는 쉼이 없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사무엘 선지자가 생각할 때 기도가 쉬는 것이 범죄라는 것. 특별히 중보기도가 쉬는 것, 그것을 나는 하지 않겠다. 그런 사명감이죠. 믿음의 책임감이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 그래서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오늘 하루가 삶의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 그것이 회복하는 것이 개혁입니다. 그냥 평소 습관, 종교적인 제의 또는 뭐 마음이 좀 찜찜하기 때문에 뭐 등등의 그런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기에 생명이 있고 감사, 찬송이 너무나 감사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새벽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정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계획과 사랑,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시는 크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친백성 삼으시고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편지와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의 향기가 되게 하시며 그로 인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가정복음화가 이루어지고 우리의 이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또 우리가 거한 그곳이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이 돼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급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체험케 되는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대합니다. 아버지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붙들림 될 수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오늘도 기도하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약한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선교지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인도하시고 아버지 성령께서 우리 말씀 앞으로 기도 앞으로 주님 앞에 주님과 호흡하는 하루의 여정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루의 예배가 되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네, 오늘 수요 저녁 기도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또 은혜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네, 특별히 이 인도 땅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얻는 이 땅이 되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우리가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또 이동하고 일정을 보내는 성도들의 또 출입과 안전을 주님 인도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얼굴을 배없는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붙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 또한 기도회를 통해서 말씀, 기도, 찬양 중에 성령을 부으시고 우리의 심령이 주를 바라게 하시며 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들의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는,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는 기도를 주님께서 귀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이 디발리 기간을 맞아 인도 땅 아버지 하나님의 영적인 어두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 생명의 메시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허락하시고 우리 교회를 허락하시며 성도들을 허락하심으로써 이 땅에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한 주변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전달을 할 수 있는, 십자가 생명을 증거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주심을, 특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리스도의 복음 부탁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땅끝까지를 복음 전하는 주님 말씀 앞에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에 주님 더 감사함으로 달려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인도 땅 아버지 하나님 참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을 비춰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또 환절기가 되어 이 땅에 참 환경적으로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주여 바람을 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비가 오지 않는 시즌이지만 비 주시옵시고 이 땅에 아버지는 다시 아버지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의 출입과 이동을 지켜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좋은 것들을 보고 또 쉬며 하나님이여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여 그 일정 가운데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주여 일정을 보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주일 모일 때 정말 아버지 예배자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이 재정돈되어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예배가 회복되는 그런 예배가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또 하루도 또 주님 안에서 기뻐하시고 이따 구르가온에 있는 분들은 다 수요 예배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